구월 이십구일자로 리플 미친 소식이 떴습니다. 미국 정부에서 엑스알피 몇백억 개의 에스크로 물량을 청구해서 미국 정부 차원에서 엑스알피 홀딩하실 수가 있다, 이렇게 소식이 나오고 있는데, 현재 미국 정부 트럼프가 엑스알피를 대놓고 밀어주는 상황에서 미 정부에서 리플랩스와 엑스알피 에스크로 물량을 일부 지분을 가져갈 수 있다는 가능성은 결코 없다고는 말 못한다 이거죠. 미국 정부가 엑스알피를 인수하게 된다면은 국가 자산으로 신뢰도가 급격하게 높아지면서 엑스알피 가격을 급등할 수밖에 없겠죠. 거기에 트럼프 리플 엑스알피 인수 신호는 이게 끝이 아니죠. 얼마 전엔 트럼프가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출시한다고 소식까지 나왔었죠. 본격적으로 트럼프가 엑스알피 매집을 위해 계속 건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상황이 심상치가 않죠. 트럼프뿐만이 아닌 가족 전체가 엮여있는 상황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장남 도널드 트럼프의 주니어가 텀즈업이라는 기업에 사백만 달러 몇십억을 투자를 했죠. 그냥 사백만 달러? 오십억 넣었네 하고 넘길 게 아닌 텀즈업이라는 회사는 육백만 달러치 전환 주식을 투자를 받았는데 그중 육십 퍼센트가 넘는 물량을 트럼프 주니어가 다 쓸어갔죠. 한마디로 트럼프 주니어가 텀즈업의 대주주가 되었다는 거죠. 근데 이 기업 어떤 곳이에요? 바로 회사의 씨이오가 직접 알트코인 엑스알피를 매집하겠다고 리플 엑스알피 재무 전략을 회사 단위로 채택하겠다고 밝힌 회사라는 겁니다. 이후 트럼프 본인이 소유한 미디어 그룹을 통해서 엑스알피가 포함된 이티에프 상장하기 위한 신청 서류를 에스이씨에 제출을 했죠. 자, 이렇게 매번 기사들이 나올 때마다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전략적인 내용에 있어 정확한 근거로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 하나는 이 시그널입니다. 개인적으로 뉴스를 분석하시면서 매매하실 때 어디서 사야 하는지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좀 많이들 어려웠을 거예요. 자, 시그널 보시면은 해당 녹색은 상승을 뜻하고요. 해당 적색은 하락을 뜻합니다. 이 시그널로 인해서 해당 구간 녹색의 진입 후 쭉 상승을 했죠. 상승 후에 적색 동그라미에 정리를 한다면은 퍼센트로 확인을 해드리면은 사백 퍼센트 이상 수익 현실을 했네요. 네, 이 구간에서는 사백 퍼센트 이상 수익 현실인데 나머지 구간도 전부 마찬가지로 보시면 됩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항상 뉴스 매번 챙겨보시는데 뉴스 분석하시고 막상 매매하실 때 고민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자리를 좀 더 편하게 보시라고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은 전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가져온 시그널이니까 저도 실제로 사용을 하고 있고 모든 종목 모든 시간대 가능한 시그널이다 보니까 이 시그널 참고하시면서 큰 수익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시그널은 채널 영상 하단에 링크 올려놨으니까 신청하시면은 실시간으로 제공받을 수 있으니 신청하시면 사용 방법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신청하셔서 테스트해보세요.